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주를 가까이 하려면 모시고 섬길 줄을 알고 순종하고 사랑하며 위할 줄을 알아야 한다. 그러면 주와 같이 가까이 사는 사람들이다. 절대 순종하기를 이삭이 순종함같이 해야 그 몸이 사랑하는 제물이 될 수가 있다. 이 시대도 그러하다. 절대 순종하고 사랑해야 그 몸으로 하나님의 신부의 몸이 될 수 있다. 얼굴에 흠이 없어야 미인이듯 생활에 흠이 없어야 미인이요 의인이다. 주를 대하는 태도를 배워라. 하나님은 우리들 속에 계신다. 사람은 모순을 없애야 된다. 모순은 눈에 티요, 목에 가시요, 옥토밭에 가시덤불이다. 절대 조건을 세우면 사탄을 항상 다스릴 수 있다. 사탄은 보이지 않으나 사탄의 주관을 받는 자의 행위를 통해서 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